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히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차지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열매를 맺고 우리 삶에 다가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처음 접할 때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기 어렵고 내 안에 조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조건이 있을 것이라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의 존재 때문이며 우리의 조건으로는 그 무엇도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사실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은밀히 불러 묻습니다. 시드기야의 바람은 혹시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바뀐 것은 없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부름받은 이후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만을 온전히 사실대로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바뀌지 않았고 예레미야는 여전히 유다의 멸망에 대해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예레미야가 왕에게 묻기를 자신에게 죄가 없는데 가두는 이유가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묻기를 지금까지 달콤한 말로 사실이 아닌 것을 전했던 예언자들은 어디에 있냐며 시드기야에게 이 사실들을 받아들일 것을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시드기야가 이 사실을 받아들여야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회복의 길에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분명 괴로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의 풍파 속에 흔들리지 않는 비결은 바로 이 사실 위에 세워지는 것임을 기억하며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